네, 안녕하십니까. 리얼선물투자 코제나이 이정민입니다. 우리 코스피 그리고 선물지수가 꾸준하게 상승세를 이어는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제 지난주에 만약에 하락을 하지 못한다면 이번 주에는 하락이 좀 제한적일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마감을 이틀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제가 기대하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은 선물지수가 260 아래에 내려서서 마감하기를 바랬었고요. 또 그 모습이 가시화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들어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오늘은 잠시 쉬어가는 눌림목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런 모습들이 다소 약하게 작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충분히 남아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코스피 그리고 선물지수가 올라서는 데에는 사실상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의 선방이 주가를 상승하는 데 견인 추이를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다른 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환율이 어느 정도 안정세로 돌아가고 있다. 환율이 어느 정도 안정세로 돌아가고 있다. 하지만 이 환율도 이 안정세가 어디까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아직 불안 요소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또 한 번 나스닥, 뉴욕 증시가 좋은 모습으로 한 번 더 최고가를 갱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지만 결국에는 다시 제자리를 찾으면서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런 모습들을 좀 살펴봤을 때에는요. 물론 앞으로 우리 증시, 그리고 우리 코스피와 우리 선물지수는 어느 정도 상승 추이를, 상승세를 좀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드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에는 마감은 현재 지수보다 당연히 아래에서 마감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오늘 현재 기점으로 본다면 물론 양봉 추이를 보이고 있는 우리 코스피 그리고 선물지수지만 선물지수로 262 아래에서는 끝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62라면 많이 내려오는 부분은 아니지만 262 아래쪽으로 어디까지 내려오는지는 또 내일 한번 살펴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다소 제한적인 하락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관점을 토대로 준비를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수급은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리고 오전에는 개인이 매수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를 했었지만 그 양은 굉장히 미미했고요. 지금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양봉 추이를 보이고 있다. 이러한 부분이 오후까지도 1시 이후까지 꾸준하게 이어질 수 있을지 좀 관심을, 이런 여부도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요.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빠져서 시작했던 우리 지수가 다시 한번 양봉 추이로 돌아서면서 264를 찍고 한 번 더 올라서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모습들이 오늘 오후에 만약에 음봉 추이 또는 제자리로 끝나면서 나스닥과 마찬가지로 보합권에서 마무리를 짓게 된다면 내일과 내일 모레를 활용해서 262 아래쪽으로 빠지는 그런 구간이 발생될 수 있지만, 만약에 조금 더 올라서는 모습이 보인다면 오늘 지금 현재 지수 264에서 262 이상, 이하, 죄송합니다. 262에서 264 사이가 마감 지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농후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결국에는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 오후 12시 그리고 1시 이후에 우리나라 선물 지수의 변동 추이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해외 선물 크루드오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크루드 오일도 함께 매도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결국에는 크루드 오일은 어저께 적지 않은 낙폭을 보이면서 실질적으로 음봉 추이로 전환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차트를 보시면 어제 긴 음봉을 한번 토대로 다시 한번 양봉 추이를 보이고 있는데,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는 51.50 부근이 되면 매물대, 그러니까 즉 이 부분이 되면 한 번쯤 다시 한번 횡보를 해야 되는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자리에서는 강한 상승도 어렵지만 강한 하락도 어렵다고 보여지면서 이 자리를 언제 뚫을 수 있을 것인지, 언제 하락 추세로 완전히 전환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귀추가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51.50이라고 말씀드렸던 이 매물대를 강하게 이탈한다면 저는 다시 한번 50달러를 위협하는 자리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51.50 이 매물대는 쉽게 쉽사리 뚫릴 수 없는 자리임에 분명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 횡보세가 이어져야 된다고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만약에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셔서 다계약, 그러니까 두 계약, 세 계약 이상 잡으신 분들이라면, 매도 포지션 잡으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수익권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마지막 계약수 하나를 남겨놓으신 그 나머지 부분들 계약수는 모두 수익으로 청산을 하시는 구간이 지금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단계약, 한 계약 운영을 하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관망세로 대비를 하시고요. 51.50달러를 다시 한번 찍는 그 구간이 여러분들의 청산 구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유가 그리고 환율에 대한 변동 추이에 조금 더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국내 옵션 마감이 하루 앞둔 내일 다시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